자, 일단 메이지 상대로 어떻게 하는지. 메이지 상대로 재생의 바람에 도란 방패를 들었죠. 자, 메이지 상대로. 자, 제바에다가 도란 방패기 때문에 조금 맞으면서 버티는 게 가능하거든요. 이건 한번 던져볼까 했는데 못 던졌는데 뭐 상관없어요. 스펠 두 개니까 금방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씨에스 좀 놓치더라도 씨에스 좀 놓쳐도 되니까 살살 맞으면서 도방이랑 제바 이용해가지고 좀 맞으면서 해주시는 거고, 좀 맞아도 됩니다. 얘 마나 빼는 용도거든요. 메이지들이 초반에 마나가 좀 모자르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리고 저는 이 성장 체력 두 개를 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과잉 성장을 들었기 때문에 조금 씨에스를 못 먹어도 어느 정도 커버가 돼요. 성장 체력 두 개 과잉 성장이어서. 멜 같은 경우에는 성장 체력이 아니라 그냥 체력에다가 주문력 하나 스킬 가속 이렇게 들었잖아요. 후반룬도 없고 침착 뭐 이렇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골드가 조금 밀리더라고 하더라도 할만하다. 자, 요 정도까지만. 자, 제가 밀리고 있으니까 우리 서폿이 도와주러 왔죠. 자, 미드는 top이었으면 이렇게 말리고 있으면 아무도 도와주러 오질 않아. 근데 미드는 정글이건 서폿이건 이렇게 도와주러 와. 이게 미드가 중요한 걸 다 알기 때문에. 자, 도란방패랑 제바 들고 째주는 거죠. 도란방패 제바 들고 계속 째주는 거예요. 자, 계속 째주기. 마나 빼고. 그럼 이제 멜도 얘도 마나가 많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견제를 심하게 못해요. 결국에는 마나 부족해서. 요 정도. 계속 도와주러 오죠. 이렇게 가려고 하다가 멜이 마나가 별로 없잖아요. 굳이 가지 말자. 자, 계속 도와주러 오죠. 우리 서폿이랑.
와, 이거 Q 맞았으면 잡는 건데 좀 아쉽다. 아, 그래도 노틸이 잡긴 잡았네요. 어쨌든 나는 미드기 때문에, 황족 미드기 때문에 top이었으면 아무도 안 도와줬을 거야. 황족 미드기 때문에 우리 팀이 도와주러 온다. 골드 차이 별로 안 나고 나는 성장룬을 들었기 때문에 괜찮고. 자, 이제 운명의 재를 샀기 때문에 적당히 맞으면서 파밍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차하면 밀고 집 가면 돼요. 여차하면 밀고 집 가도 돼. 지금 굳이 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안 미는 거고. 자, 이런 거, 요런 교전이 잘 일어나, 요런 교전이 잘 일어난단 말이에요. 보면은 요런 교전에서 이 운명의 재 하나 있을 때 딜이 엄청나. 신지드가 보면 딱 요 타이밍에 거의 레넥톤급이거든요. 신지드가. 이거 먹었으면 살았을 텐데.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진짜 거의 레넥톤급이 맞습니다. 신지드가. 딱 육 렙, 신지드 육 렙 value가 엄청 높고 거기에 이제 운명의 재까지 있으면, 자, 이제 조금 빠르게 볼게요. 적당히 맞으면서 밀고 먹어주고 다시, 그리고 왔다가 다시 갔다가 다시 이제 밀어주고 다시 한번 킥 좀 있으니까 다시 밀고 빨리 가면 되죠. 이렇게. 그리고 더 장점이 집 갔다가 하면 민병대 효과 때문에 엄청 빨리 오는 데다가 민병대 효과 때문에 공생형 밑창이 조금 빨리 쌓이거든요. 그래서 업그레이드가 빨리 돼. 웨이브 거의 안 놓쳤죠. 자, 이런데 해주고 다시 와서 받아주고 위에 한번 봐주고, 자, 이런 거 이런 거 잡았죠. 그리고 다시 웨이브 밀고 또 밑에 한번 가줬다가 던져주고, 그리고 집 빨리 갔다가 다시 민병대로 복귀하면 라인 다 받고, 그죠? 그리고 라인 밀고 집 갔다가 다시 bottom 한번 달려보고, 잡아주고, 자, 요런 거 잡아주고, 그러면 다시 미드 복귀하고, 공생미창, 공생형 밑창이 벌써 업그레이드 됐죠. 그리고 다시 밀고, 그리고 미드 가지고, 아니 bottom 가지고, 자, 던져주고, 얘까지 잡아주고, 밀어주고, 집 갔다가 다시 미드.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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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단 말이죠, 이런데. 이제 이건 이미 게임이 끝났으니까 다음 게임 한번 봐드릴게요. 메이지 상대로 미드일 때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렸고요. 이번엔 암살자 상대로 어떻게 하는지. 이번에도 밑으로 갔는데 이번에는 상대가 밑으로 오지 않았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위로 한번 가서 유체화 점멸 믿고 한번 들어가는 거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스펠이 두 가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산다. 이건 좀 손해를 봤어요. 제가 스펠이 다 빠졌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암살자 상대로는 어떻게 하는지. 암살자 상대로, 암살자 상대로는 뼈방패. 방금도 뼈방패 때문에 살았죠. 인베 들어갔다가 적당히. 암살자 상대로는 뼈방패. 짤짜리가 별로 없으니까 라인 여기에다 걸쳐주고 스펠도 없고 하니까 적당히 받으면 돼요. 과잉 성장에 성장 체력 두 개 들었기 때문에. 자, 이제 집 갈 준비. 이렇게 집 가면 되죠. 집 갔다가 템 하나 사고 다시 잡았죠. 그럼 자, 이런 거 아직 쟤도 올 타이밍이 아니니까 던져주고, 이거 우리 팀 바위 있으니까 W만 깔아주고 요 정도. 그럼 판테온이 잡아줬고, 여기서 집을 갔어야 됐는데 아, 우리 팀이 조금 뭐 해서 그냥 보내주기 좀 그래가지고 원래 집을 갔어야 됐는데 우리 팀이 근처에 얼쩡거려가지고 아, 이거 좀 뭐 좀 해줘야 되나? 이랬다가 좀 망한 것 같아. 뭐 괜찮아요. 이런 것도 게임의 일부니까 이렇게 변수는 있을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또 비슷하게, 자, 비슷하게 자, 운명의 재 나왔죠. 운명의 재가 나왔기 때문에 적당히 밀고 집 가는 타이밍 제가 잘 볼 수 있거든요. 집 가면 돼. 그리고 라인 들어오는 거 받고, 자, 이런 거 유충 싸움에서 다 오잖아요. 자, 한번 싸움, 이때 진짜 레넥톤급이라고 제가 말했죠. 벌써 지금 얘 피가 이만큼 빠졌죠. 얘도 거의 피 다 빠졌고, 거의 이 싸움에서 레넥톤급이에요, 신지드가. 운명의 재 있고 공 있으면은, 자, 요 정도. 그리고 빨리 라인 밀어주고. 그럼 아까 말렸던 거 다 복구했죠. 공생신 사고. 자, 공생신 엄청 빨리 쌓입니다. 자, 하고, 자, 라인 밀어주고, 시야 따주고, 걔도 더블유 빠지면 다시 라인 밀어주고, 살짝 딜교환만, 그리고 먹어주고, 다시 라인 밀어주고. 이거는 한 번만 받, 좀 위험한가 싶어서 한 번만 받았고, 다음에 이제 한번 밀 준비하면 되겠죠. 맞아도 괜찮아, 이렇게. 자, 이제 공생신 집 민병대, 공생신 집 민병대 또 다 받아주고. 좀 맞아도 상관없다는 소리예요. 이게 밀고 내려가지고, 자, 던지고, 자, 여기다 더블 깔아주면 둘 다 속박, 둘 다 속박. 자, 그리고 라인 밀고, 자, 여기다 핑 한번 찍어주고. 제가 여기다 핑 찍은 거는 요거 포탑 한 칸 먹어라. 나는 미드 먹을게. 둘이 같이 먹을 필요 없으니까. 나는 미드 웨이브 하나 다 박을 수 있거든요. 빨리 라인 클리어가 빠르기 때문에. 집 가고 다시 미드. 여기서 손해를 좀 봤지만 이건 어쩔 수 없다. 저는 밑에서 이득을 봐준 거기 때문에. 자, 이거 한번 먹어주고. 그리고 어차피 여기서 뭐 할 생각이 없어요. 왜냐면은 궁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피가 좀, 피가 좀 갈렸잖아요. 아무 상관없지. 난 공생신 민병대 하면 되니까. 공생신 민병대 이게 와주고 잡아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라인 미는 것까지 봐주고, 여기 혹시 있나 한번 봐주고, 다시 미드 가서 라인 하나 밀어주고, 공생신, 집, 민병대. 공생신, 집, 민병대. 간단하죠? 자, 지금 제가 제압이 삼백오십이 잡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조금 소극적으로 해야 돼. 조금. 이제부터는 절대 죽지 않게. 그리고 지금 앨리스를 한번 봤어요, 여기서. 그래가지고 아, 앨리스 아래쪽이다. 우리가 지금 전령 치는데 앨리스가 아래쪽인 것 같다 보이니까 이제 절대 안 나가죠. 제압이 사백 골드이기 때문에 절대로 풀피 신지드 상대로 다이브는 못 치거든요, 누구도. 움켰을 때 이렇게 잘 큰 신지드는 절대 안 나가기. 절대 안 나가기. 와드 받고 절대 안 나가기. 비에고도 얘가 먹고 싶을 거예요. 신지드가 조금 탐날 텐데 절대 절대. 자, 그런 거 봐주고 절대. 자, 이거는 우리 팀에 왔으니까 이제 갈만하다. 유치아 전멸 신지드한테 도망가기 쉽지가 않거든요. 잡았고 제드는 쫄아서 텔 써서 도망가기. 그리고 저는 다시 이제 미드 붙어서 타워 밀어주면 되겠죠? 자, 공생신, 집, 민병대 먹어주고, 요것도 하나 먹어주고, 자, 이제 붙어주면 되겠죠?
도저히
이런 거는 그냥 뭐 솔킬이죠. 신지드
도저히 막을 수
솔킬인데 뭐 어쨌든. 그리고 밀어주고 공생신, 집, 민병대. 간단하죠? 그래, bottom 먹어주고 왔다 갔다. 지금 공생신 때문에 엄청 빨리빨리 돌아다니거든요. 그웬이 저보다 템은 적게 나왔어도 일 대일로는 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굳이 무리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제압이 오백오십이기 때문에 그웬 같은 애한테 제압 주면은 골치 아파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시-, 그웬이 신지드를 너무 무시하고 이거 타워를 깨려고 하는 거라서 이건 좀 막아줘야겠죠. 자, 한 번에 잡으려고 하지 말고 좀 나눠서 잡을 생각. 다음 이쿨 돌리고 이렇게 잡아주고 다시 밀고 공생신, 집, 민병대
전장의 지배자.
받아주고 자, 잡아주고
전장의 화신.
공생신 집 민병대 아타칸 먹어주고, 자, 여기 봐주고, 공생신 때문에 빨리 내려갈 수 있거든요. 자, 이런 거 뭐 잡아주고 쫓아가주고, 자, 이것도 뭐 끝났기 때문에 더 볼 필요 없고요. 암살자 상대였고요. 이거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기 때문에 자세하게 말씀 안 드릴게요. bottom에 먼저 빠른 스피드로 한 발짝 정도 먼저 달려가서 시야를 먼저 따고 잡아주기.
소환사의 오신 것을 조난
자, 유차 전멸 다 사용해가지고 pentakill 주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파랑 펜타킬.
이러면은 이제 제가 굳이 뭐 무리를 할 필요는 없어요. 얘는 bruiser긴 한데 뼈방패가 금방 빠지기 때문에 데바에다가 도방을 들었고요. 이거는 제가 굳이 무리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조금 최대한 bottom으로 영향을 못 끼치게끔 미드가 상대 요네가 그 정도로만 가만히 있으면 우리 bottom이 캐리를 할 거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하는 거죠. 자, 이제는 밀고 집에 갈 확률이 됐죠. 이게 우리 미니언이 많기 때문에 빨리 밀고 집에 가면 됩니다. 여기 피 하나 따주고, 자, 요거는 이제 제가 mana가 없고 딜이 없기 때문에 요 정도에서 이제 얘가 빠졌어야 돼요. 케인이 점멸을 좀 빨리 썼으면은 살았는데 이건 내가 뭐 어쩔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
전장의 지배자.
지금 도방에다가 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뭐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자, 요거는 아직 체력이 좀 있고 해서 조금 더 받아줘도 된다.
전장의
조금 더 받아줘도 된다. 그 정도. 이거는 제가 죽으면은 요네도 죽기 때문에 약간 일부러 맞아줬고, 어차피 난 집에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해준 거고. 그래서 케인이 죽은 거는 좀 아쉽지만 앨리스가 킬 먹는 건 괜찮아요. 얘가 킬 먹는 게 제일 좋지, 기분이. 그리고 또 이제 운명이 이제 나왔죠. 그리고 이 다음에 공생신 나오면 공생신, 진, 민병대 이것만 계속하면 되거든요.
학살
자, 육 렙이어도 절대 못 잡죠, 신지드를. 신지드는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콤보만 안 꼬이면은 절대로 요네, 요네 같은 애한테 잘 죽지는 않아요. 그건 못 가게만. 우리 애들이 밑에서 난리치고 있거든요. 우리 bottom이 엄청 세기 때문에 저는 그냥 어느 정도 못 가게만 해주면 되는 정도. 요렇게 돼도 한타 벌어지면 신지드가 엄청 좋아요. 이 운명의 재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육 렙에 운명의 재가 있으면 한타가 엄청나게 강력하기 때문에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요거는 집에 갈까 하다가 어, 집에 갔구나. 어쨌든 집에 가서 한 번만 집에 가주면 되고. 자, 요 정도. 근데 나는 계속 요네랑 이러고 있으면 돼. 우리 케인이 용 치고 있으니까 나는 그냥 계속 요네랑 얼굴 맞대고 있으면 된다. 자연스럽게 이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기는 판은 자연스럽게 하시면 돼요. 뭐 하지 않으려고 해도 되고. 이게 제일 좋은 방법. 지금 상태에서 이기는 방법. 괜찮아요, 이거. 요네 내려가는 건 알긴 알았는데 뭐 상관없어. 제리가 죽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앨리스가 킬을 먹었거든요. 얘 하나 죽으려고 요네가 내려가는 건 좀 아깝다, 사실은. 얘 하나 죽이려고 요네가 내려가는 건 좀 아깝죠. 얘가 지금 죽긴 죽겠지만 잘하면 살 수 있었고 그다지 이득이 아니다. 신지드는 여기서 라인 밀고 저거까지 먹었거든요. 포탑 골드까지. 자, 이거 먹고 이제 집 가면 돼. 자, 이제 공생신 나왔죠? 그러면 아까 그 콤보가 돼요. 공생신, 집, 민병대. 그리고 얘 정도는 잡죠, 이제 신지드가. 자, 얘 정도는 잡으니까. 하고, 밀고. 자, 요 정도. 그러면은 여기 씨앗 따주고, 공생신, 짐, 민병대. 자, 먹어주고. 자, 여기는 아직은 신지드가 별로 안 하고 싶어서 좀 일부러 안 갔거든요. 왜냐면 궁이 없어서. 궁이 있으면 여기 있는 애들 다 죽었는데 궁 없이 변수를 주기 싫어가지고. 그렇더라도 우리 제리가 너무 세기 때문에 뭐 문제는 안 생겼는데 어차피 너무 세서 우리 제리가.
자, 여기 이제 우리 제리 믿고 그냥 한번 와준 거, 궁이 없어가지고 안 하고 싶었지만 일단 우리 제리가 너무 세기 때문에 궁도 필요가 없죠 사실 신지드.
학살 중입니다.
자, 자, 요거 그냥 받아주시면 돼. 그냥 이렇게 살살 살살 받아주시면 된다. 자, 공생신 집 민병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공생신 집 민병대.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자, 라인 다 받고 또, 자, 조금 때려주고. 자, 이거 더블 반사되더라고요. 보니까 멜한테 반사될라나 싶었는데, 아, 반사가 돼서 이거 조금 아쉬워. 자, 보시면은 W가 반사돼. 이거 좀 너무 아쉬운데 어쨌든 간에 뭐 잡죠 이런 거는. 제리 돈이 많이 해요. 상대 원딜이랑 오천이 차이가 나. 질 수가 없지. 얘 지금 사 코어인데 이십사 대 십구고 막 쟤네 잘 큰 애들 있고 막 이렇다 하더라도 안 되지. 해주고 제리만 지키면 되니까 어차피 밀어주고. 자, 공생신 진 민병대. 그리고 여기 시야 따주고, 요네 밑에 가니까 요네 요네가 사이드 돌기로 했죠. 우리 룰루도 있으니까 이건 잡을 수 있거든요. 자, 이거는 이제 돌아올 거 뻔하니까 여기서 기다렸다가 오면 던지다, 오면 던진다. 잡아주고 밀어주고
파랑팀 더블 킬.
이런 거 잡아주고 먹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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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한번 봐주고.
파랑팀 더블
자, 뭐 안되죠.
이거 실수로 타가지고 뺑뺑 돌고 있어.
소환사
이렇게 끝났고요. 그래서 요즘 미드 하는데 재밌기도 하고 교전도 많이 일어나고 신지드 티어도 좋고 해서 조금 잘할 자신이 있다 생각이 들면 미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물론 미드에서도 카운터 잘못 만나면 또 망하긴 하겠지만, 어, 망했을 때 top보다 조금 타격이 크긴 하겠지만 일단은 교전을 많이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옛날처럼 무지성으로 포식자 키고 로밍하는 게 아니라 교전이 일어나는 때만 가서 같이 교전을 해주시면은 좋다. 그리고 공생신이랑 민병대 이 효과가 굉장히 잘 어울린다. 이런 거 좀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